아, 오늘은 앞전에 파란 망고 참외를 이용을 해서 어, 피클 담는 것을 지금 진행을 해 보려고 이렇게 씨앗을 발라내 가지고 어, 망고 참외 피클 담는 방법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어, 망고 참외 피클에 들어갈 재료를 같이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비트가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파프리카가 들어갈 거고, 다음에 오이하고 양파를 준비를 해 가지고 같이 그 망고참외 피클 담는 곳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망고참외 피클 담는 거를 그 사회적 농장 수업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 피클 담을 통에 아, 재료가 다 들어갔습니다. 비트, 양파, 오이, 파프리카가 다 들어갔고요. 어, 이제 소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수기 물을 어, 지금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어, 계량컵으로 어, 삼 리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두 번 들어갔고요. 이렇게 세 번을 부었습니다. 두 번째 부어야 될 것이 어, 식초입니다. 이거는 한 배 사과 식초를 하는데, 아, 너무 식초 양이 많으면 새콤새콤하니까 아, 일단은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해서 어, 지금 삼 리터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일 점 오 리터를 계량을 해서 어, 계량컵으로 계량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초 일 리터가 들어갔고요. 아, 이제 오백 밀리리터 계량을 해서 식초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삼 리터에 식초 일 점 오 리터가 혼합이 됐습니다. 아, 이제 이곳에 이제 소금 영, 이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서, 어, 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 구십 그램 정도가 계량이 돼서 이제 넣고 소금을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 건강에 좋은, 아, 꿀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오늘 망고참외 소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꿀까지 들어간 소스가 준비돼서 이제 통에다 붓고 있습니다. 색깔이 밤꿀이 들어가 가지고요, 아주 약성도 좋고 맛도 좋은 망고참외 피클이 되었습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사회적농장 망고참외 피클 담는 거에 대해서, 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어, 이상으로 오늘 사회적농장 수업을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요거 드시는 방법은요, 어, 하루만 지나서 드시면 되겠습니다.